무협판 닉앤주디, 얼굴 합부터 디즈니 재질, 레전드 무협 로맨스, 차시천하를 소개합니다. 삼 분 안에요.
玄机令丢了。
대동제국, 그리고 그 아래 여섯 주의 비상이 걸렸습니다.
玄机 令丢失，六州自然会有不 同的举动。
권력의 상징인 현극령이 먼지처럼 사라져버린 것입니다.
玄机 令是至高的皇权 象征，得 令者 才是名正 言顺的天 下之主。
황제는 여섯 주의 현극령을 찾을 것을 명하고 여섯 주는 각자 천하의 주인이 되고자 눈에 불을 켜고 현극령을 찾습니다. 모두가 권력을 쥐고자 혈안이 되어 있던 혼란의 시대, 절대 고수, 쌍두마차가 있었으니 이름하여 흑풍백석, 아니 백풍흑식, 은천수사의 흑풍식과 천상문의 백풍석, 검은 옷을 입어도 얼굴이 빛나는 흑풍식.
幽州林荫安。
그가 엄청난 무공의 고상함까지 갖춘 천하일색이라면 눈처럼 흰배기의 백풍석은
难受吗？那我帮你。
꼭 얼굴 따라가는 건 아닌가 봅니다. 백풍흑식, 그들에게 대항할 적수는 천하에서 찾아볼 수 없고 서로가 서로의 맞수로 십 년을
你 请了黑风息。
你还是一点没变。
티격태격한 사이입니다.
黑狐狸，你若再 不滚出来， 我就去剥你皮了。
백풍석은 흑풍식을 볼 때마다 흑여우라 눈을 흘기며 으르렁대지만 토끼가 으르렁대봤자 토끼지. 흑풍식은 그런 백풍석 머리 꼭대기에서 그녀를 다 파악하고 그녀가 하는 모든 게 어린애 투정처럼 보이나 봅니다.
一点长进都没 有。我不过是想提醒你，注意一下自己的仪态，免得别人。
한편 현극령을 가지고 있던 연영주가 습격을 당해 죽을 위기에 처했는데
严应 昭，交出玄机令，饶你不死。
그 모습을 본 백풍석이 그를 구해 자리를 벗어납니다. 하지만 현극령의 눈이 먼 자들의 추격으로 연영주는 물론 그를 구한 백풍석마저 위기에 처하는데 연영주는 자신을 구해준 백풍석에게 현극령을 넘기고 적진으로 뛰어들어가 은혜를 갚고 세상을 뜨고 맙니다.
叶 母自是不 该在谋反我姑娘燕应昭 来袭必报。
전투 중 독에 취해 쓰러진 백풍석을 구한 흑풍식. 그녀의 손에 있는 현극령을 열어보는데
这令牌是假的。
가짜였다니. 또 자객단 단원문에 의해서 가문이 하나씩 하나씩 몰살당하는데 도대체 이런 일은 왜 벌어지는 것이며 단원문이 원하는 것은 무엇이고 왜 현극령은 가짜였던 걸까요? 그리고 쟤네는 사귄대요 만대요. 삼십억 뷰 돌파, 숫자가 증명하는 차시천하. 독자평가 일만 명, 평점 팔 점 일의 동명 소설을 각색한 차시천하. 첫 방송 당일 일일 조회수 일억 뷰와 더불어 빠른 속도로 삼십억 뷰를 돌파할 만큼 증명된 대작입니다. 여기에 양양 조로사는 얼굴부터 케미 폭발, 앙숙인 척하면서 죽고 못 사는 흑풍백석 커플. 멜로 눈깔 제대로 장착한 양양과 한라이징 로코장인 조로사가 만나 가슴 설레는 무협 로맨스를 제대로 보여준다고요. 믿고 보는 연출, 윤도 감독도 빼놓을 수 없는 포인트입니다. 고장극 로맨스의 무협 액션 세 방울. 금의지하 천고결진으로 증명된 탄탄한 스토리와 섬세한 액션, 아름다운 화면, 고풍스러운 의상이 어우러져 눈호강 제대로 하는 작품, 차시천하. 월요일부터 목요일 밤 열한 시 아시아엔과 아시아 UHD 채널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